안녕하십니까, 날개입니다. 장비 챙겨. 아, 날씨 무지하게 춥습니다. 근데 이번 주 굉장히 뭐 초봄 같은 날씨예요. 이게 겨울은 좀 겨울다워야 schooling도 되고 고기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주 온도만 해도 뭐 15도, 16도, 이번 주말에는 18도예요. 쑥캐러 가야 돼요. 쑥캐러. 그 정도니까 아마 개구리도 잠을 자지 않을 정도로 날씨가 포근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도 우리는 낚시를 해야겠죠. 아침 날씨는 되게 쌀쌀해요. 그래도 집에만 있지 마시고 낚시를 좀 합시다. season off 하지 마세요. 고기 나와요. 알겠죠? 그리고 저번 영상 잘 보셨습니까? 뭐 운 좋게 고기가 잘 나오긴 했지만, 근데 호들갑 떤다는 말도 있지만 이건 짚고 넘어갈 것 같아요. 그분을 뭐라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그 한 필드를 잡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노력을 한다는 것만 꼭 알아주십시오. 진짜 일주일 넘게 계속 다니는 거예요. 그래도 뭐 직업은 있지만 시간 날 때 잠 포기하면서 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하면서 영상 찍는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그렇게 어렵나? 조회수가 2200이 넘었는데 구독자가 이렇게 안 늘어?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 돼? 죽겠다 나 이러다 진짜. 아무튼 오늘도 잡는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Let's go. 자, 첫 스타트는 밥스틱 3.8인치 버전을 해볼게요. 라인은 시그니엘 16파운드고요. 로드는 저희 이번에 꼭 언젠가 출시해야 될 프로타입 70H입니다. 원피스입니다. 그럼 갑시다. 좀 라인을 두꺼운 거 썼어요, 일부러. 왜냐면 앞에 보면 떼짱이 이력이 있어서 이거를 밑으로 파고들면 랜딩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와, 70H. 와, 지금 프로토타입이긴 한데 계속 우리가 이렇게 테스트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적합한 때 로드가 출시될 거고, 저희 테스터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명확하고 정확하게 장점보다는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겨울철은 아침 시간도 중요한 것 같기도 해요. 사실은 피딩도 있겠지만, 근데 해가 뜨고 난 후부터 12시부터 보통 해 뜨고 한 10시부터 한 길게는 2시까지가 가장 피크 타임이지 않을까. 근데 이게 아침에 들어온 이유는 아침에 사냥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를 노리기 위해서 이 추워도 아침에 나오는 겁니다. 지금.
입질이 왔으면 좋겠네요, 아침에. 그리고 바닥은 그렇게 hard bottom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이 배스라는 변온동물이 잘 움직이지 않으니까 눈앞에 갖다 줘야 한 상황이 좋겠죠. 스트라이크 존이 정확히 떨어져야 합니다. 저기 피딩하네요. 와, 멀리서 피딩해요. 이야, 씨. 확실히 이 보명 때 우리 뭐 멜리오다스 610보다 이게 70이니까 비거리는 훨씬 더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장타, 그리고 이제 저희가 테스트해야 할 것들, 제압력, slackline이 장타로 뿌렸을 때 있지만 로드에 전달해지는 입질 감도나 그리고 후킹을 했을 때 제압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직 해가 뜨진 않았지만 큰 놈들도 아침에 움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큰 놈들 한번 잡아봅시다. 영상 켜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뭐 고프로로 1인칭으로 찍는 거랑 이 3인칭이, 오늘 3인칭도 있는데 하는 건 쉽지 않죠. 꼭 또 아시잖아요. 카메라 켜면 고기 잘 안 나오거든요. 어떻게든 잡아야 돼요. 그렇지 않게야?
네.
<laughs> 아주 좋네요. 조만간 또 저희 강호영 디렉터랑 민우랑 같이 한 이나로서 올라가게 됐지만 그때도 이 로드 테스트 했거든요. 근데 좋았거든요, 제가 또. 근데 오늘도 이걸 들고 나온 이유가 있겠죠, 제가. 주력 로드는 멜리오다스가 맞는데 좀 비거리를 좀 더 늘리기 위해서 지금 이걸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루어는 팝스틱 3.8인치 솔트 버전이고요. 라인은 시그니어 16파운드, 로드는 프로토타입 70H입니다. 한번 갑시다. 햇볕이 받쳐주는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쳤어요. 먹고 있어요. 먹일게요. 먹고 있어요. 갑니다. 로드. 완전히 먹일게요. 후킹할게요.
오케이. 걸었어. 엄청 된다 생각해요. 16파운드 시그니엘. 로드는 70H 프로토타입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16일이니까 끄떡 없을 거예요. 런커다. 무조건 런커야 이거는. 이거 한 방 보러 왔어 이 시간대. 16LB야. 뛰어 뛰어. 런커다. 먹었어요. 오케이. Nice size. 시그니엘 16LB BC70H one piece. 훌륭합니다. 와, nice size. Nice size. 힘들어. 한 마리 나왔어요. 12시 되니까 나오네. Good size. 다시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자, <clears throat> 바람이 부니까 sinker 무게를 좀 더 올릴게요. 18g을 올릴게요. 라인은 시그니 14파운드, 루어는 팝스틱 3.8인치 솔트 버전입니다. 로드는 멜리오다스 610MH. 해볼게요. 바람이 이제 조금씩 터지기 시작했어요. sinker를 올렸으니까 좀 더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올렸으니까 한번 봐봅시다. 살짝 입질했거든요. 왔어요. 먹고 있어요 지금. 왔어요. 먹고 있어요. 완전 먹일게요. 먹고 있어요. 완전 갈 때까지 할게요. 먹어라. 놓지 마. 먹어 먹어.
걸었어요. Sinker 18g, 라인 시그니엘 14파운드 장타에서 나왔어요. 오케이. 18g으로 올리자마자 장타에서 나왔어요. 자, 시그니엘. 오케이. 자, 지금 나왔어요. 굉장한 엄청난 밀당을 했어요, 확실히. 한번 더 해볼게요. Let's go. 완전히 먹었죠? Good. 다시 또 한번 던져볼게요. 자, 한 마리 나왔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있나? Let's go. 자, 포인트 이동을 했거든요. 한번 내려가 봅시다. 오늘은 해가 구름에 가려져서 잘 뜨지 않아요. 좀 춥거든요, 확실히 어제보다는. 근데 온도는 15도 이상 올라가거든요, 지금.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조심해야 돼, 내려갈 때. 한번 이쪽 포인트에서 한번 해볼게요. 스틱 봅시다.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갔네. 자, 또 장소를 이동했어요. 팝스틱 갑시다. Schooling 찾아서 let's go. 어딘가 schooling 되지 않을까? Schooling을 찾아서. 이쪽에는 안 붙어 있으려나? 좋군요, 환경이. 제가 봤을 때는 햇볕도 잘 붙이고. 집중 공략 해볼게요. 분명히 먹어줄 가능성도 있는데 베이트 피시도 들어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자, 옆으로 한 칸만 옆으로 이동했어요. 아, 이쪽 포인트 나쁘지 않은데 아까 봤어요. 좋겠는데.
손가락을 다쳐서 캐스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자, 일단은 베이트 피시가 많아서 바닥 찍는 공략을 해볼게요. 호그웜을 한번 해봅시다. 라인은 시그니엘 14파운드, 로드는 멜루다스 610 NH입니다. 갑시다. sinker는 12g입니다. 워낙 베이트 피시가 많다 보니까 먹을 게 많죠. 그래서 저희 루어를 선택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일부러 바닥을 선택했거든요. 왜냐면 지금 베이트 피시가 많이 떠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이럴 때 좀 반대로 저는 바닥을 좀 많이 선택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해봅시다. 바닥이 거의 hard bottom이거든요. 히트. 와, 우와, 오케이, 왔어. 이사. 베이트 피시가 많았는데 혹시 뭐 호그웜 쳤는데 호그웜에 반응하네요. 고기는 있었어요. 하이. 자, 이 정도 사이즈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호그웜에 먹었어요. 오케이, let's go. 자, 지금도 가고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며칠째입니까? 백개씨?
지금 열흘 됐죠?
열흘째 지금 영상 마무리하려고 이지랄 하는 거는 거 맞죠? 진심이잖아요, 이거 우리.
진심입니다.
진짜 5만 가지 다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영상 한 편 찍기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알아달라는 건 아니지만 아니, 알아주십시오. <laughs> 오늘 꼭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오랜만에 이 장소를 와봤습니다. 야, 기억이 올해 참 좋은 기억이 많은 곳이긴 한데 혹시나 몰라 다시 한번 와봤거든요. 한번 낚시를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겨울철에도 어디 패턴에 있는지 확인해 보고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no sinker, heavy no sinker 한번 해봅시다. 스테이 갑시다. 완전 또 늘미 낚시니까 사비싱커 1.7g 달았거든요. 해볼게요.
왔어요. 한번 쳤어요. 스테이. 먹입시다. 먹고 있어요 지금. 간다 라인. 챌게요. 스테이. 먹었어요. 바닥이 굉장히 hard bottom이라 걸려서 스테이를 자연스레 액션 줬더니 자연스레 끌고 가네요. 스테이. 완전히 뭐 검정, 완전 검정 배스가 맞네요. 스테이. 살짝 걸렸어요. 그래도 그만큼 slackline이 있지만 먹인다고 먹였지만 이 정도니까 그래도 입걸림 된 상태니까 나쁘진 않네요. Stay. Let's go. 걸고 생각합시다. 비가 많이 옵니다. 이제 비가 많이 와요. 조금만 더 하고 낚시를 멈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한동안 열심히 해볼게요. 비 맞고 하는 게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왔어요. 깔게요. 와, 야, 먹었어. 스테이. 야, 스테이 한 방 더.
우와. 오케이. 한 방 더. Stay. 와, no sink. Yes, yes. 제대로 먹었어. 와. 후세 제대로 했어요. 오케이, let's go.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 이렇게 비가 와도 낚시를 하는 열정, 무모함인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열정이지요.
열정입니까?
네.
무모함 아닙니까?
아, 그럼요.
아, 열정 맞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확실하죠?
확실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정이랍니다. 또 해볼게요. 자, 비도 오고 10일간의 장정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또 찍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우. 곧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한마디 할래?
아니요, <laughs> 괜찮습니다. 나 시원하고 있어요.
안녕. 장비 챙겨.